다음 중 1차 방정식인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. 먼저 방정식이라는 것은요, x값 등호가 있을 때 x를 포함한 어떤 식이 있는데, 자, 등호가 있을 때 x값에 따라서 이 등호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것. 그러니까 이 경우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참이고 5일 때는 거짓이 되죠. 이렇게 되는 것을 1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부등호가 나와 있죠. 이 둘은 그냥 부등식이에요. 방정식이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그러면 3번은 x값에 따라서 참일 수도 있고 등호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. 자, 얘가 바로 1차 방정식이에요. 자, 4번 넘어가고요. 5번 먼저 보겠습니다. 5번은요, x제곱이 있네요. 이렇게 제곱이 있는 경우는요, 우리가 2차 방정식이라고 불러요. 그래서 1차 방정식이 아닙니다. 얘는 아니에요. 그러면 x세제곱이 있으면 뭔가요? 그러면 3차 방정식이 돼요. 그렇죠. 자, x 100제곱이 있으면 100차 방정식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4번이 문제인데요. 4번은 x만 나와 있고 등호가 있으니까 1차 방정식 맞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닙니다. 한번 해보겠어요. 자, 이렇게 분배해주면 2x-2-1은 여기 그대로 2x-3. 자, 얘를 계산해주면 2x-3은 2x-3. 이거 뭐야 이거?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. 맞죠? 모양이 완전 똑같으니까 같죠? 자, 이거는요, 방정식이 아니고 항등식이라고 불러요. 자, 왜 그러냐면 x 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등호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랬는데 그게 방정식인데 x가 5일 때도 되고 100일 때도 되고 뭐 만일 때도 1000일 때도 되고 만일 때도 되고 x에다가 아무거나 넣어도 무조건 같죠. 2x 빼기 3과 2x 빼기 3은 당연히 같은 거죠. 뭐 5와 5는 당연히 같고 x와 x는 당연히 같겠죠. 양쪽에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나왔다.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부릅니다. 방정식이 아니에요. 따라서 답은 3번 하나만 되겠습니다.